안녕하세요. 유기동물 인식 개선을 위한 유튜브 특집 구매말고 구해주개 MC 성민주입니다. 세상에 나쁜 동물은 없다. 그렇다면 세상에 상처받을 동물들도 없어야겠죠. 구매말고 구해주개 콘텐츠에서는 유기동물과 관련해 얽힌 문제들을 하나둘씩 풀어내보고 있습니다. 지난 5편에서는 유기동물 보호센터에 있는 유기동물의 현실에 대해 함께 다뤄봤습니다. 오늘도 지난 편에 이어서 유기동물의 현실과 함께 유기동물을 위해 할 수 있는 봉사활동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제6편 유기동물을 위해 봉사해보개냥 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구매말고 구해주개 팀에서는 봉사활동가를 만나봤는데요. 양손가득 울산 유기동물 보호센터를 찾은 봉사활동가들. 시민들이 보내주신 수건, 각종 애완용품 등을 전해주기 위해 찾아왔다고 합니다. 오늘 유기동물 산책과 유기동물 홍보를 위한 사진 촬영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봉사활동가 한 분께 들어봤습니다.
유기동물 보호센터에서 언제부터 활동하기 시작하셨나요?
저는 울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저희 직원들이 하는 사회공헌 활동으로 유기동물 보호센터에서 활동하게 됐고요. 저희 센터는 2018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사회공헌 활동으로 유기동물 보호센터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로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있나요?
저희가 미디어 센터다 보니까 미디어를 통해서 유기동물을 도움 줄 수 있는 방법 뭘까 생각해보다가 유기동물 입양 홍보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봉사하시면서 유기동물과 관련해서 느끼신 점이 있을까요?
사실 유기동물이라고 하면은 저는 길 가다가는 잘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센터 와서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수의 유기동물이 있었고, 그러고 나니까 이제 길에서 보이는 고양이나 이런 것도 함부로 보이지 않더라고요. 이제 저 친구들도 다 버려진 친구들이고 누군가는 엄청 사랑받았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러면 봉사를 하기 전과 후에 달라진 마음가짐은 있을까요?
사실 길 가다가 보이는 애견샵에서 구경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너무 예쁜 강아지들도 많고 새끼 강아지들, 새끼 고양이들 보면은 너무 귀여워서 애견샵에서 그냥 단순히 귀엽다 하고 그 앞에서 엄청 구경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애견샵을 보면은 사실 인식 자체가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보면은 얘네도 입양이 아니라 분양을 통해서 자라나는 아이들이고, 이 친구들도 유전적인 요인으로 인한 병도 있을 수 있고, 흔히 말하는 그런 애견 공장에서 나온 친구들이 많을 수도 있고, 잠깐 이 예쁜 시절에 입양해 갔다가 다시 또 버려지지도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이제 애견샵에서 하는 분양보다는 이제 유기동물 입양을 해야 되겠다. 저 나중에 개를 키우게 된다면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입양을 해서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마다 유기동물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유기동물이 줄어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부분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쁜 강아지들을 분양을 하려고 돈을 주고 강아지를 사는 행위 자체가 좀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게 차츰차츰 줄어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반려인들의 마음가짐을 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반려인이 되기 위한 뭔가 교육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책임감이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접 유기동물 관련 봉사 활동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유기동물에게 필요한 보호나 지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거시적인 관점에서 일단 재정적인 지원이 제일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람이 먹고 사는 데 있어서 의식주가 중요하듯이 강아지나 고양이도 먹는 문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료값만 해도 엄청나게 많이 든다고 들었고, 그리고 강아지 한 마리당 그리고 고양이 한 마리당 그 하나의 케이지 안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 마리가 같이 생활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설적인 차원의 개선, 그리고 재정이 좀 넉넉하게 풍족하게 되어야 강아지들 입양, 그 유기동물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더 예뻐지고 더 많이 사랑받아서 더 좋은 집에 또 입양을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유기동물과 관련해서 시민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요?
유기동물이라고 해서 다 굉장히 아프거나 병들었거나 못생겼다 이런 인식을 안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유기동물 중에서 엄청 귀여운 애들도 많고 되게 사랑받는 애들도 많고 딱 봐도 사랑받은 티가 나는 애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유기동물도 충분히 예쁘고 사랑받으면 훨씬 더 샵에서 분양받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강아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많은 시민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기동물도 충분한 사랑으로 훨씬 더 예쁜 동물이 될 수 있다. 유기동물이라고 해서 아프거나 병들었거나 또는 못생겼다는 이런 편견을 가지고 계시지는 않으셨나요? 직접 유기동물 보호센터에서 활동하신 봉사활동가는 봉사한 후에 유기동물에 대한 마음가짐이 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유기동물 보호센터에 있는 아이들도 가족의 따뜻한 사랑을 받던 때가 있었습니다.
더 이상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그들에게는 절실한 시점입니다. 울산 유기동물보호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1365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울산 유기동물보호센터 내 자원봉사활동을 검색하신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유기동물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개선과 관련된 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유기동물 인식 개선을 위한 구매말고 구해주개 제6편 유기동물을 위해 봉사해보개냥. 지금까지 MC 성민주였습니다.